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번 시간은 부등식 시간이고요. 부등식은 연립부등식, 절댓값부등식, 그리고 2022년 1회 때 나온 2차 부등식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연립부등식 들어갈 건데요. 일단 요 연립부등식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아셔야 하는 거 첫 번째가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여기는 문자 자리라는 거, 그리고 이쪽 편은 숫자 자리라는 거예요. 이거는 는에서도 그렇고 부등호가 있는 부등식에서도 똑같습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1번에 무조건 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들어가 볼게요. 1번. 3x는 6보다 크다. 요거는 이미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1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문자 자리에 문자만 있고 숫자 자리에 숫자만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1번을 하고 나서 이제 2번은 뭐냐면 그냥 계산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가볼게요. 3x 6을 3이 없어야 되거든요. 문자만 남아야 되니까. 그래서 3이 곱해져 있어서 넘어가면 나누기가 됩니다. 3이 뭐해져 있다고요? 그렇죠. 곱해져 있죠. 곱해진 3이 넘어가서 나누기가 됩니다. 그래서 약분을 하면 답은 2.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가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보면요. 요 아이는 첫 번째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문자 자리, 숫자 자리를 해주셔야 돼요. 되겠죠? 그래서 myx가 넘어가서 x 플러스 x 그리고 10, 2x는 10보다 작다. 요렇게요. 되셨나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계산입니다. 그래서 2가 또 넘어가야 되죠. 그래서 2 이렇게 하고 약분하면 5가 돼요. 그래서 x는 5보다 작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답을 적으실 때는요. 답은 요렇게 쓰시면 돼요. 2x5. 그래서 a는 그렇죠. 5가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또 가볼게요. 여기는 3x가 2x 프로보다 작다. 여기는 지금 1번이 안 되어 있네요. 그래서 1번을 해야 돼서 문자 자리, 숫자 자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가볼게요. 2x가 넘어가니까 3x-2x가 5보다 작다. 그래서 x는 5보다 작다. 여기는 계산을 안 하고 그냥 계산을 이렇게 마무리만 지어도 2번을 안 해도 그냥 계산이 알아서 되는 거라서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4x는 3x 마 1이다. 이것도 1번이 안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1번을 할게요. 3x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4x 마이너스 3x 마 1. 그리고 이것도 이제 계산을 하면 x가 남고 마 1이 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답은 마 1, x, 5. 생긴 거를 그냥 합쳐주시면 돼요. 되겠죠? 그러면 마 1, x, 5였으니까 여기도 답은 1번이네요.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절댓값 부등식이거든요. 절댓값 부등식에서 이제 기억해야 하는 거는 일단 절댓값을 푸셔야 돼요. 그래서 절댓값을 풀려면 요 식은 이게 절댓값을 풀면 요렇게 돼요. 요렇게 되는 걸 외우셔야 돼요. 되겠죠? 그러면 1번 절댓값을 풀어서 요렇게 바뀐다. 아, 제가 이게 플러스를 빼뜨렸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계산을 하는데 여기에는 x만 남겨야 돼요. 그럼 또 숫자가 필요 없죠? 그래서 플러스 1을 보내야 돼서 마1, 마1, 마1을 하셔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마3, x, 1 되셨나요? 그래서 a는 1이 됩니다. 요 그래프가 지금 적혀있는 말이 이렇게 적혀 있는 말이고요. 저희 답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A는 1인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자, 그 다음 10번요. 아, 똑같은 10번이네요. 그래서 요 두 번째 10번 문제도 절대값을 푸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마이너스 2, x 마 2, 2요. 되셨죠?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x만 남겨야 돼서 마이너스 2를 없애기 위해서 모든 식에다가 더하기 2를 해준다. 그러면 0, x, 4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는 4가 됩니다. 되셨죠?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2차 부등식인데요. 2차 부등식이 이제 저희 2022년도에 나와서 제가 일단 요거를 같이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왔거든요. 기출에서. 자, 여기 걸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적혀 있는 걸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답을. 이 부등식의 답의 의미가 뭐냐면 x는 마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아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방정식의 모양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럴 때는 이제 숫자를 반대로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1이랑 그럼 마2가 남죠? 반대로 써야 되니까 숫자를 반대로 써요. 숫자 반대. 그래서 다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되셨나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를 비교하시면 돼요. 문제가 요거니까요. 되셨죠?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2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2, 2 보이시죠? 여기는 부호가 반대여가지고 A가 마이너스 1이 돼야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1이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요 아이와 요 아이의 부등호의 방향이 달라서 실제로 답을 적을 때도 반대로 적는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적어놓고 넘어갈게요. 요렇게 생긴 거는 A와 B 사이에 있다고 하고 식으로는 요렇게 A, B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 X마 A, X마 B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수직선은 요렇게 가고요. 답은 X는 A보다 작거나 같고 X는 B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적어야 돼요. 어떻게 답 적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뒤에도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하시고 할게요. 자, 그럼 여기는 일단 제가 답을 적어보니까 얘는 x는 1보다 작거나 같고 x는 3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게 이제 답이죠. 요 식이에요. 됐죠? 그럼 반대로 적어야 되니까 x마 1, x마 2는 x마 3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반대로 적으면 돼요. 숫자만 반대로 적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A는 얼마가 되는지 문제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A는 마 1, B는 마 3. 그래서 마 1 더하기 마 3은 마 4. 답은 4, 마 4인 1번. 됐나요? 꼭 연습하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식 한 번만 더 적을게요. 요렇게 생긴 아이는 부호는 반대로 적고 요렇게 적는다. 됐죠? 여기 부호는 반대로니까 얘는 마3, 얘는 1, 그리고 부등호는 그대로고 x가 있다. 됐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됐어요? 자, 이해되실 때까지 반복해서 보시고요. 오늘도 파이팅입니다.